엄마, 우리 말랑이 거래할까요?
그래, 해보자. 말랑이.
엄마, 혹시 말랑이 거래하는 줄 몰라요?
알아요.
네.
네.
그러면 엄마 먼저 내볼까요?
요거.
그런데 엄마가 잘 규칙을 중간에 잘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자기가 내는 물건은 여기에 놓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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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여기. 그 다음 어떻게 해요?
네, 그러면은 여기.
음,
그러면은 그런데 이거는 평범한 말랑이가 아니면은 뭐예요? 옷을 벗길 수 있어요?
옷을 벗을 수 있는 말랑이에요?
한 번만 만져보고 선택해볼까요?
네.
네. 이거 가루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는데요. 그런데 되게 느낌이 좋네요. 그러면은 나는 이 팝잇을 선택할게요.
네.
이 팝잇은 되게 촉감도 좋은 팝잇이에요. 이거는 원래 주기가 좀 아까운 거지만 내 엄마니까 내주는 거예요.
그럼, 음. 나 고마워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누가 갖고 가는 거죠?
그러면은 엄마는 안 받을 거예요? 아니면 더 달라고 할 거예요? 아니면 승인할 거예요?
승인. 승인.
나는 그러면은 나도 승인.
그럼 가져가면 돼요? 엄마가?
네. 그러면은 네.
두 개 다 주세요. 두 개 다 가져가라고 했잖아.
하지만
음, 그냥 바꾸는 거야?
사실 그거는 아니에요. 네, 바꾸는 거예요.
음,
그렇다면 이번엔 누구 차례 할까요? 또 엄마 할 수 있을까요?
음. 그래. 짜잔.
그러면은
이번엔 하늘색 시바견이에요.
네. 시바견이 얼굴이 많이 지워졌네요. 하지만 너무 귀엽네요.
네.
그러면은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.
네.
이거는 평범해 보이죠?
네.
그런데 사실 말이에요. 이렇게 누를 뿐만이 아니고 잘 들어봐요.
응,
제가 뭔가 좀 보여줄 게 있는데 이렇게 소리가 크죠?
응,
하지만 뒤집으면
응.
이렇게 잘 안 눌러지고 하는 팝잇이지만 그래도 이거는 뭐냐 하면 몇 개만 누르고 돌리고 몇 개만 누르고 돌리고 이러고 그냥 뒤집어서 돌리기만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
음, 음.
하지만 자기가 스트레스가 쌓이고 스패너를 돌리고 싶을 때 둘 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라고 어디에서 한번 들어봤거든요.
우와. 음. 네, 그렇군요.
그러니까는 이걸 승인했으면 좋겠지만 원래 마음대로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, 그럼 승인하겠습니다.
예, 저는
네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, 이제?
추가요.
추가? 그러면 엄마 걸 더 줘야 되나요?
예.
이걸 추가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냥 이 시바견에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가져가세요.
똥똥똥. 예.
그럼 얘들은요?
이건 안 받아도 됩니다.
네.
여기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됐죠, 이제?